자, 기본적인 좀 간단한 거 좀 정리. 자, N각형. 그래도 좀 상식. 어, 내각의 합은 뭐였어? N각형 내각의 합. 백팔십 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였다. 뭐 이런 거 있었고, 그치? 중학교 때 배운 거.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어. 그리고 N각형 외각의 합은 음, 항상 삼백육십 도였다. 그치? 그죠? 오각형이건 육각형이건 사각형이건 삼각형이건 외각의 합은 항상 삼백육십이야. 그럼 오각형도 외각의 합은 몇? 삼백육십. 근데 얘가 그냥 오각형이 아니라 정오각형이잖아. 그치? 오각형이니까 외각도 다섯 개인데 그 다섯 개 외각이 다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써도 되지만 그냥 이걸 써도 돼. 그죠? 이거 나누기 오에 어, 그럼 몇 나와 여기가? 칠십이 나와. 그치? 그죠? 근데 지금 요 길이 일이면 아, 요 길이도 당연히 일이죠. 정오각형이니까. 그죠? 요 길이 일인데 그러면 이등변인데 여기랑 어, 여기랑 각이 똑같은데 두 내각 더한 게 지금 요 외각이잖아. 이게 몇 도? 어, 삼십육 도, 삼십육 도. 그럼 당연히 여기도 몇 도? 삼십육 도 이렇게 된 거지. 그지? 그럼 외각이 칠십이 도면 그 안쪽에 내각은 백팔 도잖아. 그죠? 백팔 도인데 지금 여기가 삼십육 도야. 그럼 백팔에서 삼십육 빼면은 여기가 몇 도야? 칠십이 도야. 근데 여기가 삼십육이잖아? 그럼 여기도 뭐야? 여기도 칠십이 도야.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이해돼? 그래서 요 삼각형, 요 대각선이랑 요 대각선 만나서 생기는 요 삼각형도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죠? 이해되지? 이등변이다. 그래서 요 길이가 일이면 어, 요 길이도 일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x에서 어, 일 뺀 거랑 같다. 그죠? 자, 그럼 봐. 삼십육, 삼십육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백팔, 그지? 얘도 삼십육, 삼십육, 백팔 이렇게 된 거지. 닮음이라고, 그죠? 어, 작은 애랑 작은 요 이등변이랑 어, 크게 생긴 요 이등변이랑 닮음. 작은 애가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일 되는 거고, 큰 애가 일이고 일이고 여기가 x 이렇게 된다고. 어, 삼십육, 아, 삼십육, 백팔, 어, 백팔 이렇게. 그래서 닮음이니까 비례식. 자, 엑스 마이너스 일 대 일은 어, 일 대 x다, 그지? 어, 이거, 이거는, 어, 이거, 이거다, 그죠? 그지? 어, 비례식 풀면 뭐야? x제곱 마이너스 x에 어, 마이너스 일은 영 나온다. 얘도 나름 좀, 어, 재밌는 이 차 방정식이다. 자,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제 그 다음 요 식의 값을 정리하는 방법은요, 한 두, 두어 가지? 많이 쓰는 방법이 한 두어 가지인데, 일단 얘, 얘네들 차수가 좀 크잖아. 그죠? 어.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큰 건 아니거든. 그지? 자, 이거 봐봐. 음.
야, 여기 보시면 일단 중요한 거는 요, 요 팔 차나 되는 요 좌변의 요 차수를 얘를 이용해서 차수를 좀 낮추는 게 중요한데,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얘를 일단 디립다. 아, 많이 쓰는 방법이야. 근데 얘도 얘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나눠. 어, 얘로 나눠. 그죠? 얘를 내, 얘로 나눠. 그냥 계수만 쭉 쓴 다음에 실수하지 말고 그냥 차근차근 나눠. 나누면 몫이 있겠지. 그지? 몫이 있을 거고, 지금 몇 차식으로 나눴어? 이 차식으로 나눴어. 그럼 나머지가 몇 차식으로 나온다? 일 차, 이 차. 이렇게 생긴 나머지가 나올 거다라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런데 얘랑 얘는 같은 식이고요. 그죠? 어, 이게 제대로 된 나눗셈이었으면 같은 식이고 이게 항등식이야. 그러면 이 식의 값이나 이 식의 값이나 어때요? 당연히 똑같죠. 그죠? 당연히 똑같은데 이렇게 한 이유가 요, 요, 요 다항식의 지금 값이 몇이었다? 영이었다라는 거야. 얘가 영. 지금 우리는 영으로 나눈 게 아니야. 다항식으로 나눈 거야. 그지? 다항식으로 나눠서 항등식 딱 세워봤는데, 그런데 하필이면 얘가 식의 값이 영이야. 그럼 여기 통째로 영 되는 거죠. 이해돼? 어, 통째로 영 되니까 얘가 결국 요거, 요 일 차식의 값이랑 같다는 거죠. 근데 얘를 만족하는 x, 이거 인수분해는 안 되거든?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딱 써보면 되는데, 야, 잘 봐. 여기서 x는 당연히 양수죠. 어, 요 한 변 길이니까, 대각선 길이니까 양수잖아. 양수인데 이거랑 이거랑 부호가 반대면 판별식은 무조건 양수라고 했고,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부호가 무조건 반대라고 했고, 양의 실근 하나, 음의 실근 하나 나온다고 했잖아. 그죠? 이해되지? 어, 근데 그 중에 양의 실근이 여기서 내가 원하는 x의 값이야. 그죠? 인수분해 아니까 근의 공식 한번 써보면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하면 일에다가 어, 뿔, 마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일 때 음수가 나오겠죠. 그죠? 어, 그래서 플러스만 해주고 루트 몇 나와? 얘 오가 나와. 루트. 이게 x야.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그죠? 어, 거의 불가능하지만 여기다가 대입하는 건 어떻다? 어, 가능하다라는 거지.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여기서 요 A랑 B에 들어갈 값만 이제 구해주면 되는데, 그걸 이제 구하는 방법이 뭐라고? 얘를 얘로 어, 직접 뭐 해볼 수도 있고 나눠볼 수도 있고, 아시겠죠? 어, 직접 나눠볼 수도 있고, 살짝 어, 요 식을 살짝만 한번 변형을 해볼까요? 자, 여기 봐. 자, x제곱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뭔가 차수가 하나씩 작아지면서 계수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자, 요걸 거꾸로 한번 볼게요. x 팔 승, x 칠 승, x 육 승인데 어? 요거 양변에다가 x 육 승을 곱하면 x 팔 승 마이너스 x 칠 승 마이너스 x 육 승은 우변은 당연히 그대로 영이거든?
이해돼? 그러면 아 여기서 엑스 팔 승 마이너스 엑스 칠 승 얘랑 얘 있잖아. 얘가 넘겨주면 뭐다? 어, 엑스 육 승이랑 같다. 그거랑 어. 자, 음, 네. 아, 그냥 이렇게 할게. 엑스 어, 육 승이랑 같다. 그지? 어, 같은 방법. 자, 같은 방법으로 엑스 육 승 마이너스 엑스 오 승. 그러니까 요것만, 요 일만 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걔만 하나 넘겨놓고, 그러니까 요 상수만 하나 넘긴다면 요, 요건데 차수 하나 작아지면서 부호만 싹 반대잖아. 그죠? 아, 졸지 마시고 여기 봐. 자, 여기다 뭐 곱해주면 되는 거야? 양변에다가 엑스 삼 승, 엑스 삼 승, 그지? 그래서 요렇게 해서 뭐랑 같다? 엑스 삼 승이랑 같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얘랑 얘도 마찬가지로 엑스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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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곱해주면 얘도 엑스제곱이랑 같다. 그 다음 얘랑 얘도 어, 결국 얘죠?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 일과 같다. 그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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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제곱, 어, 요거면 결국 뭐, 뭐 남아? 엑스의 육 승, 엑스의 삼 승, 그리고 어, 엑스제곱, 어, 플러스 일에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다. 요렇게 남거든요. 근데 아직도 차수가 좀 크죠? 그죠? 그래서 요 식에 대해서 우리가 살짝 알고 있으면 좋은 게 있어. 요게 엑스제곱에 잘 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일 있죠? 여기 보세요. 엑스제곱 이런 방법도 있다고. 넘기면 요렇게 된 거지. 이거 둘 다 넘긴 거야. 양변에 x, x 곱하잖아? 그럼 x 세제곱은 뭐가 나와? x제곱 플러스 x가 되겠지. 근데 x제곱이 요거야. 그래서 여기다 x를 더한 거야. 그래서 뭐가 돼? 이 엑스 플러스 일 돼요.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얘를 제곱해도 되지만 지금 그것보다 중요해. 이거 한번 보지만 한 번 더 곱하면 x의 사 승은 이게 요 계수랑 상수항이 뭔가 규칙이 있단 말이야. 자, 여기다 x 곱했고 여기다 x 곱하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지. 그죠? 이 엑스 제곱은 요거의 두 배란 말이야. 요거 두 배에다가 x를 더하면 뭐가 돼? 삼 엑스 플러스 네, 이가 돼요. 그죠? 다시 자, x를 한 번 더 곱했어요. 여기다 x 곱했어요. x 곱했어요. x 곱했어. 그럼 삼 엑스 제곱은 요거 세 배야. 거기다 이 엑스를 더했어. 그럼 뭐가 돼요? 오 엑스 플러스 삼이 되지. 그지? 자, 규칙을 잘 보시면 요 위에 있는 바로 앞에 차수에 요렇게 더한 게 얘야. 그리고 얘가 그냥 그대로 내려가요. 그죠? 얘랑 얘랑 더한 게 얘고 요렇게 내려가. 얘랑 얘랑 더한 게 얘고 얘가 그대로 내려가. 오케이? 그럼 x 육 승은 뭐가 될까? 팔 엑스. 요거 더하니까 팔 엑스 더하기 몇? 오, 이렇게. 어, 요거 몇 번만 해보면 뭐 육 승이나 칠 승이나 팔 승이나 쉽게 구할 수가 있다고. 예전에 보니까 십삼 승인가까지 나온 거 본 적 있어요. 십삼 승이 최고였던 것 같아. 근데 사실 금방 구해요. 그죠?
그래서 엑스 육 승은 요거다. 아, 얘는 얘는 팔 엑스 플러스 오다. 음. 그리고 엑스 삼 승은 엑스 삼 승은 여기 있죠. 이 엑스 플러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엑스 제곱은 어, 여기 있죠. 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여기다 어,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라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어, 십일 엑스 어, 플러스 몇? 어, 구가 되겠죠. 그죠? 십일 엑스 플러스 구. 어, 십일 엑스 플러스 구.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죠. 아, 뭐 수, 수가 이렇게 나? 아, 아무튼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다 십일 곱했으니까 이분의 십일, 어, 십일 곱했으면, 예, 플러스 이분의 십일 루트 오인데, 어, 루트 오. 거기다가, 아, 플러스, 아, 구도 있죠. 어, 구는 여기다 이렇게 더하자. 되셨나요? 어, 그래서 얘가 P고 얘가 Q다. 음. 네, P 플러스 Q를 구해라. 음. 더하면 되죠, 그죠? 음. 더하면 구 플러스 십일인가요? 그래서 이십인가요? 어, 정답 몇 번? 에이, 계산 틀렸나 보네. 자, 저, 어, 이히, 이, 이분의 십일? <laughs> 잠깐만요. 계산이 요렇게 해서 엑스 육 승. 아, 아, 예, 잘못했네요. 엑스 삼 승이 아니라, 아, 여기 사 승이네. 예, 계산 잘못했네. 어, 엑스 사 승이니까, 아유, 네. 요, 요거 하나 바꾸자, 다시. 어. 엑스 사, 여기가 잘못됐어요. 네, 엑스 사 승이었고, 음, 엑스 사 승이면 삼 엑스 플러스 이죠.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음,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뭐예요? 어, 뭐야, 십이 엑스? 십이 엑스, 네, 플러스 십인가요? 아, 이렇게 생겼지. 그지? 십이 엑스, 여, 여기다 십이 곱한 거다. 그럼 약분되고 육 플러스 육 루트 오. 그러니까 십육 플러스 육 루트 오. 네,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해라. 이십인가요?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 아시겠죠? 그죠? 오케이. 자.